우리 축산업의 생산기반 위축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급속한 고령화에 승계자도 거의 없어 한우와 닭 사육농가는 십 년 뒤에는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김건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안동의 일흔다섯 살 박남분 할머니는 혼자서 한우 스물여섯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몇 달 전 입식한 막둥이 송아지를 큰 소로 키워내면 삼십 년 넘게 해온 한우 사육을 이제는 접을까 생각 중입니다.
내 몸 하면 그만이지 뭐 어이 하라 그럴 수 있니까. 이거 속해가지고 많이 남는 것 같으면 야 해라 하지만은 남는 게 그렇게 남는 게 아니거든.
우리 축산업의 고령화는 심각한 수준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 비율이 사십사 점 삼 퍼센트. 하지만 승계자 확보 비율은 저조합니다. 축산 승계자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비율이 팔십오 점 삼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. 특히 한우는 스무 마리 미만을 사육하는 소규모 번식 농가를 위주로 사육 포기가 늘면서 생산 기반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고령화로 은퇴자가 속출하면서 십 년 뒤면 한우와 닭을 사육하는 육계 양계 농가는 지금의 절반 수준, 다른 축산 분야도 이십 퍼센트 넘게 농가 수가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. 축산 농가 수 감소는 축산물 생산량 감소로 이어져 수입 의존도가 높아지게 되고 가격과 식량 주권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
지금 나가는 속도에 비해서 보면 유지 정도만 하더라도 다, 다행인데 그것도 안 된다, 안 되는 수준이잖아요. 아니, 재정적인 지원책 교육하는 시스템과 그다음에 컨설팅하는 시스템, 그걸 갖춰줘야 되는, 되는 거죠.
농협은 희망찬 축산 구현 운동을 선포하고 이천이십 년까지 후계 축산인 오천백 호 육성을 목표로 적극적인 지원 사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.